얘 눈이 완전 동희님 눈만 한데요.
예?
<laughs>
저님 죽었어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조아쿠텐 번개 이 자식! <laughs> 아, 카이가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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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근데 코코시보! 위험해, 위험, 위험.
가자, 가자.
저긴 위험. 저님 이제 좀만 더 강해지면 될 것 같은데요?
좋아요.
어딨어요, 어딨어요?
얘 잡고 있어요.
그렇지, 할 수 있어. 얘 이제 쉽게 잡을 수 있어, 저희님이.
피가 너무. 어휴, 뭐야 방금. 얘는 뭐 쓰는데요?
얘가 제작자가 만든 건데, 만약에 네즈코가 혈기술을 쓰고 사람을 죽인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만든 캐릭터야.
아, 그래요? 기다려요. 내꺼, 내꺼.
저님 거, 저님 거.
아, 아우, 나 피가, 아우, 나 어떡해. 나 몰라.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희님, 시노부, 시노부.
시노부, 시노부.
시노부. 둘이 옷이 똑같아요.
아, 동희씨. 응? <laughs> 오니가 찾아왔네.
<laughs> 깜짝 놀란, 에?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요?
네?
아, 동희씨 했는데 오니가 찾아왔네?
네.
그러면 제가 오니라는 얘긴가요?
네, 그 바닥 기어다니는 오니.
저가요?
네.
뭐 그럴 수 있죠 뭐. 한 차례 밤에 그 승부가 끝났습니다, 저희님. 예, 나무 밑에 보면은 애들이 가끔 돌아다니거든.
이제, 아, 그럼 여기에 있으면 안 되겠네.
저런 애들 그냥 잡아가서.
아, 그래요?
예.
그냥 가요? 영식이도 잡아?
아, 여기, 저희님.
아.
여기 카이가쿠 겁니다. 카이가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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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요.
아하. 카이가쿠의 일륜도. 아, 번개 호흡.
나도. <laughs> 나도 줘요.
야.
응?
야, 이거 한번 써볼래?
응.
좋아, 저희 가쿠야, 저희 가쿠. 자, 저희 가쿠 여기. 비 온다!
비 온다. 나 안 먹어, 안 먹어.
<laughs> 안 먹어, 왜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저희 호텔. 저는 이번엔 좀 어려운 산으로 들어가 볼래요?
벌써요?
아, 여기 산은 아직인가? 이게 추가됐어도 반전 키기 전까지는 사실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그거는 어떻게 키는 건데요?
그거 일단 주 된 다음에 혁도 얻고 320의 데미지를 받으면 돼.
음. 혁도는 어떻게 얻는 건데요?
혁도는 주가 된 다음에 50kill 하면 돼. 저희님이 아마 지금 30kill까지 했을걸요?
아.
나타구모산 come on!
고고링! 어딨어요?
저희님 훈련하기에는 나타구모산이 최고다. 그죠?
응.
강한 애도 없고이. 자자자, let's go let's go. 저희님 let's go!
Let's go! 자보! 오니가 없어요.
많아요 많아요. 컨트롤 눌러서 돌아다녀요. 저희님이 잡을 동안 저는 잠시 휴식 좀 하고 있겠습니다.
네?
좀 빨리 강해지세요. 비 맞으니까 영 찝찝해서 안 되겠어. 아이고, 편안하다. 여기서 비 좀 피하고 있을게요. 잉? 잡고 있어요? 잘 잡고 있어요?
저 죽으면 어떡해요?
죽을 수도 있죠. 그게 다 하나의 성장의 발판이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아유, 좀 쉬자. 어휴.
잘 잡고 있어요?
아니, 오니가 없는데?
오니가 없어요?
응.
아, 비좀 끝일까요? 됐다. 다음 돌산으로 가자.
그래요.
저희님 쿄초 칼 얻자.
응.
벌레 호흡으로 그냥 이? 자, 직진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오오, 저희님 이쪽.
어디, 어디?
나 좀 쭉 따라오세요. 자, 잠깐만요.
응?
제가 진짜 멋있는 거 보여줄까요? 호라라라라라라라!
아이고, 저런.
<laughs> 누가 TP하래?
아이고, 올라왔다.
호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저님, 에?
떨어지는데요? 떨어지잖아.
저 여기 있어요, 저희님. 에헤이, 느려 느려 느려.
내가 빨라, 빨라, 빨라.
빨리빨리 찾아와. 자, 이쪽 근처에 제 생각엔 돌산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옵니다.
네.
호라라라라라라라. 역시 호흡으로 이동기가 진짜 기가 막혀. 이제 이쯤 되면은 호흡 이동기로 맵 금방 돌아다니거든요. 와, 빠르다 진짜. 너무 빠르고. 저희님은 날 잡지도 못하죠?
응. 아니,
<laughs> 네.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응.
알겠어. 노래 한번 불러봐요 그러면.
싫어요.
아니, 천천히 가라며요. 제가 맨입으로 천천히 갑니까?
아, 싫다고.
왜?
벌칙, 그건 벌칙이잖아요.
아하. 그러면은 그거 언제 할 거예요?
그거는 우리 사전에 협의했잖아요.
네. 사전에요?
네.
사전, 국어 사전? 아니면 영어 사전? 어떤 사전 말씀하시는 거죠?
몰라요.
<laughs>
근데 우리 농사 지으면 안 돼, 농사?
농사 짓고 싶다고?
음.
왜?
왜요?
아, 그만 싸우고 싶어요?
아니요, 그냥 잠깐이라도 평화로운 시간을 가져보고자.
집도 짓고 농사도 짓고?
어,
근데 아직은 이렇게 귀살대, 아니 오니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우리가 평범하게 살면 다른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음.
맞아요, 아니에요?
안 맞아요.
예? 다른 사람들은 죽어도 된다 이겁니까?
아니죠.
우리가 세상을 지켜야죠. 네? 이 모든 일은 무잔 때문입니다. 무잔을 잡고 나면 저희님은 안 됩니다.
지금 잡자, 지금. 네.
아직 다른 오니들도 잡지 못했습니다. 다른 상현, 하현 잡고 나면은 무잔이 풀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님이 정 하고 싶다면 제가 야생 컨텐츠 하나 준비할게요. 농사 컨텐츠 그런 거 있잖아요.
농사 좋죠.
예, 좋아요.
하베스트 모드.
그런 어쨌든 농사 짓는 모드 해가지고 야생 컨텐츠 하나 준비할 텐게 저희님은 딱 기다리고나 있어요.
응, 알겠어요.
그래서 어디에요?
저 지금 찾고 있죠, 돌산.
돌산이요?
네.
네. 주님 일로 와봐요! 재밌는 곳, 재밌는 곳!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요? 헉, 여기 거기잖아.
네. 누구요?
빨리빨리 처리해.
쟤 뭐 등에다가 뭘 달고 다니냐?
처리해.
자, 이 성을 우리가 함락시킨다! 들어가, 이저인!
들어가, 들어가! 내가 들어가라고요?
오, 여기 이것도 깃발!
아, 그거 들고 있으면,
불길한 현수막이라는데? 네. 들고 있으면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아니요?
여기 계단이 있거든요.
근데 왜 굳이 문 냅두고 여기로 들어왔을까?
문 없어요, 여기.
여기 있는데요?
없어요.
아, 그래요?
그거 제가 연 거예요, 방금.
아, 두 개나?
응.
뭐가 있다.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보세요.
네.
이거 봐요.
오, 칼 들고 하는 거 멋있다. 아, 예?
맞았죠, 맞았죠?
아니요?
두 방 맞았죠, 두 방.
안 맞았는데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을까요?
아!
<laughs>
아, 잠깐만요. 때리지 마봐요.
저 안 때리고 있는데요? <laughs> 와, 얘네들 스폰 진짜 많이 된다.
짜증나. 얘는 계속 생겨, 계속.
아, 그래?
어.
다른 데로 가죠, 그러면.
갑시다. 근데 왜 여기로 왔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앞으로만 달려갔어요. 약간 그런 거죠. 저님, 나 북극여우, 북극여우!
나! 빨리, 빨리, 나, 어디.
귀여운 애기 북극여우, 애기 북극여우!
아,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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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내가 한 명은 죽였어.
아니, 북극 여우가 맞아요?
예.
복스래, 복스!
복스!
어, 처음 봐, 처음.
여우! 진짜 처음 봐?
진짜 처음 봐요, 저.
그래요? 근데 심지어 눈 오는 데라서 북극여우.
아니, 나 얼굴 보고 싶다고.
얼굴을 왜 못 봐요?
이 눈이 완전 동희님 눈만 한데요.
예?
<laughs> 아, 죄송해요. 농담, 농담. 왜 발끈해요, 농담.
아니요, 무슨 내가 저렇게 눈이 똥똥 저렇게 달려있다고요?
네.
아니요.
아,
저는 옆으로 길게 찢어진 눈인 거 아시지 않습니까?
웃겼다, 웃겼다.
웃겼다는 거요?
북극여우 같죠? 옆으로 쫙쫙 찢어진 게.
에?
응?
저님 여기 마을이다!
내꺼, 내꺼.
약간 여기 산타 할아버지 나올 것 같아.
비켜요, 비켜.
뭘 비켜요?
에?
저님!
여기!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응애 주민! 응애 주민.
원래 이만한 애가 있나?
예.
저렇게.
응애 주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없어요?
예, 응애 주민한테 닭고기 좀 먹나요? 오, 던지자마자 바로 도망가는데요? 그 저희님.
네?
그 마크 야생에서 막 보면은 막 무슨 공장 막 무슨 공장 막 그런 거 알아요?
응. 산업 모드요?
이런 야생에서 막 좀비 공장 해가지고 막 뭐 막 경험치 막 왕창 얻고.
응. 아, 야생에서 그게 돼요?
왜? 막 creeper 공장 해가지고 막 화약 엄청 얻고.
그래요? creeper 공장을 어떻게 만들어?
아, 진짜야.
아니, 그거를 하려면은 monster spawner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아니, 스폰 없이 막 그 스폰 되는 걸 막 이용해서 바닥으로 뚝뚝뚝 떨어지게 해서 막 그런 식으로 만들어요.
응. 근데 어떻게 creeper만 나오게 만드냐고.
뭐 좀비도 나오지 않을까요?
그죠?
예. 그리고 막, 예? 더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뭔데요?
주민 아파트라 해가지고 주민들 막 해가지고 막 아파트 만들어요, 주민들로.
응. 에?
그래가지고 그 주민들로 막 교환하고 막 그런대요.
응. 아, 주민을 무한 번식시켜서.
몰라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야생, 이거, 응? 야생도 진짜 이게 마크가 굉장히 고인 게임이다라는 걸 거기서 많이 느꼈죠.
응. 동희님, 근데 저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밥이 없어요.
빵 줄게요. 아, 진짜. 빵 먹어요, 빵.
이렇게 많았어?
빵이야 만들 수 있죠.
아니, 아까는 없다며.
저희님 아까 빵 물어봤어요?
아닌가?
예. 저희님 이거 봐. 카나오.
카나오.
저희님하고 똑같은 칼.
싸워볼까요? 대결?
저희님 이길걸? 해봐, 해봐.
아!